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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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앗,
엇,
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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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엇, 엇, 엇,
미안해, 깎아주지 못해서.
엇. 야, 여기 인챈트 테이블 어디냐?
너?
인챈트 테이블.
있지, 여기에.
아, 여기 있네. 다들 능력 공개하면 안 된다는 거 알고 있지.
너 능력 뭔데?
가르쳐 줄 수 없지. 확실한 건, 확실한 건 내 능력이 S랭크란 거.
나는, 나는 엑스랭크 아닌 줄 알아?
그러니까 안 알려주는 거지. 다 S랭크일 것 같으니까.
뭐야, 뭐야, 뭐야!
설마 내 능력보다 위대한 게 있어? 설마.
있을걸?
아, 제기라.
아니, 그리고 무슨 갑바가 무슨 스물여섯 개나 들어와.
오, <laughs> 그러니까 나도 갑바 스물여섯 개인데.
아니, 스물여섯 개, 마흔, 아니, 육십사 개가 왜 들어와? 다이아검도 왜 육십사 개야?
이거 설마 그거 아이가? 그거 뭐 인챈트 그거 방금 그 도구 그거 수리하는 거 있잖아.
오케이. 야, 이제 모두들 나한테 가까이 오면 다 뒤질 줄 알아.
야, 근데 나 어디 숨지? 숨을 만한 곳이. 아, 이거 그거구나. 마인고백.
나랑 같이 할래? 나랑 같이 숨을래? 동명에서?
너, 내- 너 무슨 능력, 동맹하면 능력 다 보여줘. 근데 지금 통화 끊고 동맹해야 될걸 아마?
잠깐만, 이거, 이거 기말 되냐?
당연한 거 아니야?
응, 되는구만. 자, 그렇다면? 알았지?
어, 이거 애기. 애기 도메인이죠.
야, 네오야, 빨리 올라와.
어디 있어?
나 여기 위에 있어.
위에가 어딘데?
어, 너 없는데?
아니, 너희들, 네가 어디냐고.
나 여기 시작하는 지점.
에라이. 나 지금 마인고, 야, 고등학교에서 보자.
고등학교가 어딘지 몰라.
그럼 오면 마인고등학교라 있어.
내가 모른다고.
야, 그럼 통화 일단 끊어. 우리 둘이만 통화해야 되는데.
아니, 야, 잠깐만. 이따 초대할게.
음,
휴기야. 아, 잠깐만, 너 어딨냐, 도대체?
마인고등학교.
마인고. 난 마인고 어딘지 모르는데. 야, 차라리 마트에서 볼래, 마트. 마트에서 내가 숨을 만한 곳 아는데.
어, 그래, 마트에서 보자. 마트 옆에 마인고 있는데.
아, 잠깐만, 여기 못 올라갔잖아. 아, 됐다.
마트 옆에 마인고 있어.
나 마트도 어딘지 까먹었어. 아, 제기랄.
그 육교 있는데.
여기다 마트, 마트. 엠 에이 알 티, 마트.
어. 야, 너 능력 뭐냐? 능력 정도 밝혀줄 수 있잖아.
마법사라고.
아, 마법사? 일단 문 닫고. 에이씨, 문 닫아도 별 소용 없잖아. 문이 저러저러한데.
아, 씨발, 여기 이거 사라졌네. 야, 마인고 가자. 마인고가 어디지? 어? 네오야, 너 어딨냐? 육교에서 만날래, 우리?
육교 오케이.
나 육교가 어딘지 몰라. 육교 왜 이렇게 머냐? 아, 진짜.
야, 육교보다 마인고에서 만나자. 왜냐면 육교, 육교에서 만나면 누구한테 받아.
내가 너한테 티피할게.
나 티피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. 야, 어제 거미 소리 들린다. 야, 티피 안 될걸?
나 마인고 발견. 마인고 일 층에서 보자. 응? 어, 왔네. 야, 나 이거 뽑혔어. 화염 이.
하염이, 나 이거 밀치기하고, 어디 뭐래, 밀치기하고 약탈하고 날카로움.
오케이. 나는 이거면 되거든. 잠깐만, 나 이거 좀 버리고. 금건 버리고.
야, 난 능력이 있잖아.
응.
니한테 도움 되게 빌게.
뭔데?
일단 애들 와야지 볼 수 있어. 내 능력, 그 이게 능력이 좀 이상한 거라서.
뭔데, 이건 또, 이 새끼야.
토르.
토르라고?
어.
올! 좋은데?
음. 근데 여기서 애들 올 때까지 대기 탈까요?
그럴 수만은 없지. 일단은 참나무 이거 다 가공해서 더 많이 만들어야 돼.
어,
참나무 어디고 그리고 쓸데없어 너무.
아, 제기라 여기서 위치 들키면 안 되는데. 야,
여기는 위치 들키기 딱 좋은 장소야. 여기는.
야, 그럼 우리 여기 선전포고 먼저 할까?
선전포고 해야지 우리가 당연히. 나 오늘 그거 몇 시간 못해.
선전포고 했어.
미쳤냐?
<laughs> 능력을 사용했습니다.
진짜 아니야? 응, 야, 어딨어?
뭘, 저 건물 하나 부쉈는데.
어딨어? 어디 있는 건물?
저쪽 뒤편에 저 구멍 뚫려 있잖아.
에? 구멍 안 뚫려있는데?
여기.
아, 이거?
어, 내가 뚫었어.
내 능력 보여줄까? 이걸로 너, 내가 너 치면 되는데.
아, 치지 말고. 다시 한번, 야, 다시 한번 설, 그 애들하고 선전포고 한번 해볼까?
야, 이 새끼들 어디인지 보자. 해봐.
시작이다. 올!
오, 시작이다. 누가 말을 올렸어.
올, 과감한데.
올, 아, 제기랄. 올. 아, 제기랄, 나 쿨 타임. 아이씨, 제, what the fuck, cool time.
당연하지, 그 타임이 얼마나인데. 잘가, 네오야.
이십칠 초.
그동안 즐거웠어.
개소리 하고 있어. <laughs> 아니, 왜 날 배신할 것 같아.
<laughs> 농담이야. 내려가자.
어.
애들이랑 만나서 맞다이 까야지, 빨리.
나 이제 쿨 타임 풀렸어.
그리고 일단 경계해야 되니까 눈덩이 들고 있어라.
눈덩이? 나 눈덩이 없, 난 눈덩이 안, 없는데?
어, 나 눈덩이 있는데?
네 능력이 그냥 관련 있어서 그런 거 같은데. 내 능력과 전혀 관련 없어, 눈덩이는. 나 철새 들고 있어야 돼.
어, 나 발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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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견.
어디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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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끝에, 끝에, 끝에. 뭐하냐? 그거 하나 못 맞추냐?
아, 미안. 자, 하지 살짝. 아이씨.
아, 저 멀리 떨어졌잖아.
안 보여.
야, 이 떨거지들아, 뒤봐라. 마인고 두 명 뒤보라고, 어?
씨, 앞이 보이지 않는데.
봤다고, 이 새끼야!
일단 카운, 일단, 일단 카운이 뒤를 쫓아가는 게 나을 거야. 문은 꼭 열 필요, 닫을 필요가 없어. 저기로 쿨 타임.
야, 니 쿨 타임 몇, 몇 초 남았어?
다 됐어.
오케이. 야, 가자마자 저 새끼 한 대 촉 치고.
어디?
아, 씨발.
야, 근데 참고로 말해, 내 데미지 그다지 많이 높진 않아.
가자마자 저 새끼 한 대 촉 치고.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넘나? 잠깐만, 몇 층이었지, 아까 여기가? 아, 씨발, 몇 층인지 봐야 되는데.
역시 능력 재사용할 수 있어. 어떻게 하지? 님들 염, 아파트, 아파트라는데? 우리 옆에 아파트라는데?
이 새끼 우리, 우리 위에 있어, 우리 위에. 야. 아, 잠만.
아이, 제기를.
야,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
올라가지 말라고?
올라가자고.
올라가자고? 그건 어디가 길이었더라, 길치라서.
아, 여긴데, 길은? 어디겠지? 야, 길이 사라졌어.
부수면 돼.
어?
부술까?
미쳤냐? 길을 찾았다. 와, 씨발. 와, 깜짝아. 와.
야, 너 썼냐?
재사용 시간 아직 좀 있어. 야, 왜 얘는 공격 안 돼? 어때, 쫄았지?
뭐지?
심장이 쫄깃쫄깃한 거야.
철괴로 박스 안에.
야, 잠깐만 기다려달라는데? 게임이 정지되었대.
나 마법사라고, 이 새끼야. 마법사 걸렸다고, 이 개새끼야. 아, 뭔데? 아, 씨발.
씨, 씨발, 개새. 아, 야, 이거 무슨 탈출맵 같은데, 이제?
펑. 아, 철개, 철개.
어, 됐다. 야, 왜 따로 내, 또 내, 날, 날 죽이지, 애들이? 이상한데?
아, 뭔데? 아, 휴깁 초대, 여기다가.